북한군의 분대가 더 강하다. 많은 분들이 오랫동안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북한군 분대는 인원도 많고 알피지까지 보유하고 있어 한국군 분대보다 강하다는 인식입니다. 이것은 수십 년 동안 거의 의심받지 않고 지속돼 왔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 사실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볼 때가 되었습니다. 과연 북한군 분대의 전력이 한국군 분대보다 더 셀까요? 북한군 군대가 굶주리고 훈련이 부족하며 연료와 보급이 부족한 문제를 제쳐두고서라도 보병 분대의 인원 편제, 화기, 장비 등 오늘은 그 어디에서도 알려주지 않는 한국군과 북한군 분대의 전투력을 심층 분석해 보겠습니다. 끝까지 보셔야 전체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보시고 그래도 북한군 분대가 더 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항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대전의 전장 환경은 바뀌었고 분대 전투의 기준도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먼저 편제부터 보겠습니다. 북한군 보병분대는 전통적으로 열 명 편제입니다. 반면 한국군 분대는 열 명에서 최근 여덟 명 체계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겉으로 보면 인원이 줄어든 만큼 전투력이 약해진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분대 전투에서 중요한 것은 숫자가 아니라 무엇으로 보고 무엇을 가지고 어떻게 싸우느냐입니다. 그리고 이 지점에서 한국군 분대는 완전히 다른 단계로 올라섰습니다. 그 중심에 있는 무기 중 하나는 바로 K 십오 경기관총입니다. 최근 우리 군은 기존 케이 쓰리를 대체하는 K 십오 기관총의 전군 배치를 완료했다고 밝혔는데요. 케이 십오는 한국군 분대 지원하기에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가는 우수한 무기입니다. 오 점 오육 밀리미터 탄환의 유효사거리 팔백 미터, 분당 최대 천 발의 발사속도, 팔백 발 연사 시험과 일만 발 내구도 사격을 통과한 신뢰성. 이제 한국군 분대의 경기관총은 단순히 쏘아대는 화기가 아닙니다. 케이 십오에는 열상과 주야간 통합 조준경이 기본으로 결합되어 있습니다. 이제 기관총 사수는 사격으로 적의 공격을 억제하는 임무가 아니라 분대에서 가장 먼저 표적을 발견하고 가장 정확히 맞히는 저격 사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부 해외 밀리터리 커뮤니티에서는 케이 십오를 저격용 기관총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기관총에 첨단 조준경을 결합하니 저격용 총이 부럽지 않게 된 것입니다. 반면 북한군 분대의 경기관총은 타입 칠십삼 계열입니다. 기본적으로 가늠자 기반의 조준 체계를 사용하며 광학이나 야시장비가 결합돼 있지 않습니다. 사격 방식 역시 정확한 조준 사격보다는 돌격 사격이나 지역 제압 사격에 의존하는 구조입니다. 여기에 북한군 분대가 보유한 추가 화기가 바로 알피지 세븐입니다. 이것은 과거 한국군 분대가 제일 두려워했던 무기였습니다. 북한군 분대는 보통 분대당 한두 정의 알피지 세븐 대전차 로켓을 운용합니다.
그리고 이것 때문에 북한군 분대 화력이 한국군보다 더 강하다고 인식되게 되었습니다. 알피지는 분명 위협적인 무기는 맞습니다. 영화에서는 알피지 한 방에 자동차, 장갑차, 심지어 과장해서 전차까지 파괴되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그 위협에는 매우 명확한 조건이 붙습니다. 알피지는 직사화기이며 사수가 목표를 직접 보고 조준해야만 발사할 수 있습니다. 실전에서 정확한 조준 사격이 가능한 거리는 백에서 이백 미터 안쪽입니다. 그러나 이동 표적을 상대로 하면 수십 미터 거리까지 접근해야 합니다. 이 말은 곧 알피지 사수가 몸을 완전히 드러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보병 대 보병 교전에서는 이런 행동은 매우 위험합니다. 상식적으로 소총 사거리 내 일에서 이백 미터 거리에서 상체를 드러내고 알피지를 쏜다는 것은 첨단 조준경들이 겨누고 있는 현대전에선 거의 자살행위에 가깝습니다. 조준 자세를 취하는 순간 알피지 사수는 가장 먼저 노출되는 표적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발사와 동시에 발생하는 연기, 섬광과 발사음은 위치를 즉시 노출시킵니다. 그래서 알피지가 가장 위협적인 상황은 정해져 있습니다. 매복, 기습, 대기갑 공격입니다. 정지하거나 느리게 움직이는 목표를 상대로 할 때입니다. 하지만 분대 대 분대의 보병 교전과 그리고 상호 탐색 상황에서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이 경우 알피지는 먼저 쏘는 무기가 아니라 먼저 맞는 무기가 됩니다. 그리고 추가로 팩트 체크합니다. 일부에서는 북한군 분대가 열두 명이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그리고 분대에 저격수가 두 명 있다는 이야기 역시 종종 언급됩니다. 먼저 인원부터 보겠습니다. 북한군 보병분대는 고정 편제보다는 탄력 편제를 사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아홉 명에서 열한 명 수준이 가장 널리 인용되며 평균적으로 열 명 내외로 분석됩니다. 열두 명 편제라는 주장은 특정 시기나 특정 부대의 사례일 가능성이 큽니다. 즉, 북한군 분대가 한국군보다 인원이 많은 것은 맞지만 항상 열두 명이라고 단정할 근거는 없습니다. 다음은 저격수 이야기입니다. 북한군 분대에 저격수 두 명이 편제돼 있다는 주장은 공식적으로 확인된 내용이 아닙니다. 이는 저격수와 지정사수 개념이 혼용되면서 생긴 표현일 가능성이 큽니다. 북한도 저격수는 일반적으로 분대가 아니라 중대나 대대급에서 운용됩니다. 이것은 한국도 비슷합니다. 그리고 한국군 분대 내에 별도의 저격수 편제는 없지만 광학 조준경과 야시장비가 보급된 현재의 한국군 분대는 소총수와 기관총 사수 모두가 정확한 사격이 가능하게 되었는데요. 육안 조준 사격에 의존하는 북한군이 과연 더 우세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특히 탈북 주민들의 증언에 의하면 일반 북한군 병사의 실탄 훈련은 일 년에 단 세 발이라고 하는데요. 십 년 동안 서른 발 사격, 그리고 복무기간의 팔십 퍼센트는 건설과 농사일에 동원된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 군복무는 이 년 정도이고 팔 년간은 무임금 강제노동에 동원되는 실태가 진짜 북한군의 현실인 것입니다. 진짜로 지금 당장 무너져도 이상하지 않은 나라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차이가 하나 더 있습니다.
한국군 분대는 전원 방탄조끼를 기본 전투 장비로 착용합니다. 하지만 북한군 분대는 일부 특수부대를 제외하고는 개인 방탄조끼가 지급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는 교전 중 생존성과 전투 지속 능력에서 매우 큰 차이를 만듭니다. 정리하면 북한군 분대는 인원이 조금 더 많을 수 있고 알피지를 운용합니다. 하지만 현대 전투에서 결정적인 요소는 인원수도 단지 알피지가 있다고 해서 결코 우세하다 할 수 없습니다. 누가 먼저 보고, 누가 먼저 맞히고, 누가 끝까지 싸울 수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이 기준에서 보면 남북한 보병분대의 전투력은 이미 과거와 다른 방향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한국군 분대는 여기에 더해 유탄발사기 두 정을 보유합니다. 유탄발사기는 엄폐물 뒤에서 운용할 수 있고 삼백 미터 이상까지 지역 제압이 가능합니다. 알피지와 비교했을 때 보병전에서의 지속성과 안정성은 유탄발사기가 훨씬 뛰어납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차이는 개인 장비에서 벌어집니다. 한국군은 소총수와 기관총 사수 모두에게 광학 조준경과 야시장비를 체계적으로 보급하고 있습니다. 야간, 악천후, 연막 상황에서도 표적을 먼저 탐지하도록 교리가 구성돼 있습니다. 반면 북한군은 일부 특수부대를 제외하면 개인 광학 장비와 야시 장비의 전군 보급은 확인되지 않습니다. 야간 전투에서도 조명탄과 감각에 의존하는 방식입니다. 이 차이는 단순한 장비 차이가 아닙니다. 전투의 시작을 누가 가져가느냐의 차이입니다. 한국군 분대는 먼저 보고 정확히 맞힙니다. 그리고 제압합니다. 여기에 앞으로 더해질 요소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드론입니다. 분대 단위의 정찰과 자폭 드론이 결합되면 전장은 다시 한번 판도가 바뀝니다. 매복은 더 이상 안전하지 않고 알피지 사수의 은폐도 의미를 잃게 됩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파견된 북한군을 근거로 북한군의 드론 운용 능력이 상당할 것이라는 추측도 있습니다. 일부는 맞지만 그것이 절대적인 우위로 이어지지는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드론의 탐지 능력, 통신 기술, 생산 기반과 보급 능력을 고려하면 이 모든 영역에서 한국군이 북한군보다 불리할 이유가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더 많은 드론을 더 빠르게 생산하고 전력화할 수 있는 여건은 한국군이 훨씬 탁월합니다. 이 점에 동의하지 않으신가요? 여기에 더해 산업 기반과 기술 생태계 측면에서 보면 이 격차는 앞으로 더 벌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결론적으로 분대 인원이 두 명 줄었다고 해서 분대 전투력이 약해진 것이 아닙니다. 한국군 분대는 화력, 인식, 전술 운용에서 이미 한 단계 위로 올라섰습니다. 이제 분대 전투의 승부는 숫자가 아니라 누가 먼저 보고, 누가 먼저 맞히고, 누가 먼저 결심하느냐로 결정됩니다. 그리고 이 기준에서 현 시점에 한국군 분대는 북한군 분대를 압도한다고 분명히 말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군 장병 여러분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드립니다.